따블.
자, 첫 번째로는 토비스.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 주담 통화할 때 그 선택하는 기준이 좀 전장 디스플레이 쪽을 좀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. 토비스를 보면 지금 주가만 보면은 조금 무서울 수도 있어요. 너무 많이 올랐죠, 최근에. 자, 근데 이게 토비스의 실적을 보면 어떻게 될까요, 그럼? 보시면 지금 시총 뭐 이런 걸 보자는 게 아니라 지금 시총도 많이 올랐죠. 시총이 3천억이 안 되긴 하지만 저게 주가가 우리 뭐 1년, 2년 전에 비해서 한 3배 올랐으니까 1,000억 미만일 때에 비하면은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이쪽 실적을 볼게요. 자, 실적이 증가가 지금 매년 증가하는 게 눈에 띄죠. 그리고 영업이익이 매년 증가를 합니다. 당기순이익 마찬가지고요. 매년 증가를 하는데 특히 작년 대비 올해 예상 실적이 굉장히 눈에 띄어요. 그리고 당기순이익적인 면에서도 지금 그 50억에서 그 50억 적자에서 200억 가까운 흑자를 내고 있는데, 모니터를 흔히 이제 카지노 모니터로만 많이 알고 있어요. 근데 제가 이거 열어보니까 올해 기준으로 카지노 모니터는 70% 조금 안 되고 전장 모니터 있죠. 이쪽이 30%가 넘어가요. 근데 지금 시점에서 30%가 넘어가는 거고, 예, 제가 요즘에 이제 주담통화 계속 하고 있는데, 주담통화를 아직 시도를 못, 그러니까 저걸 못했어요. 오늘 좀 하려다가. 근데 지금 주담통화 시도를 해서 확인을 하려는 1순위입니다. 자, 실적 면에서는 지금 실적이 좋아지는 전형적인 실적 시즌에 사보면 좋을 주식이에요. 성장성도 분명히 있는데 영업이익이 이 예상대로 흘러간다면 지금 영업이익이 300억인데 지금 영업이익이 300억이고 적자 탈출했고, 그 다음에 영업이익률도 5% 이상 제조업에서, 예, 이게 지켜지고 있는데 시총이 아직 3천억이 안 된다는 소리거든요. 물론 좀 얼마 전에 빠져가지고 살짝, 예, 눌렸었는데, 이런 상황이라면 토비스를 뭐 안 살 이유가 없는 거죠. 그러니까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지금 당장 안 사더라도, 샀다 팔았다 계속 모니터링을 하면서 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토비스는 두 가지 관점에서 봅니다. 실적면, 그 다음에 전장 사업이라는 거. 그러니까 실제로 전장의 사업을 하고 있다라는 거. 자, 이게 첫 번째 종목이고요.
따블.